반갑습니다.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입니다. 제가 어, 편집을 하나 하고 이제 출근을 했는데요. 상지석동에서 송도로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. 예, 오늘도 또 송도로 가겠습니다. 어느 쪽으로 가는지 염려와 걱정이 있지만 그래도 뭐 우리가 하는 일 늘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는 길 아니겠어요? 제가 지금 출발하는데요. 아무튼 제틀리님 다 이제 복귀를 하셨겠죠? 저는 이제 출발합니다. 예, 오늘 소개 성과를 모두 뭐 올리시고 잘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잘 복귀하고 싶습니다. 이제 도착지 거의 다 왔는데요. 출발하겠습니다. 제가 송도 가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송도에 도착했습니다. 열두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오십사 킬로미터 한 시간 걸려서 이동했습니다. 예, 오늘, 어, 연휴이기도 한데 콜이 과연 있을지 삼 일에 걸쳐서 진천에서 김천으로, 김천에서 올라오기도 하고, 어제는 또 제가 을왕리 가서 복귀를 했는데요. 오늘은 송도로 왔습니다. 송도 오늘은 일찍 복귀했으면 좋겠는데요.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 번째 콜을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도 여기 다리 초입이니까 뭐 셔틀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셔틀이 있는지 모르겠네요. 한번 확인해 보고 제가 콜 잡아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감이 맞았는데요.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길 건너에서 철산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.
건너서 철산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땡제콜을 잡았습니다. 찾아왔네요. 반대 건물 좌표가 잘 안 잡혀가지고 도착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두 시 칠 분입니다. 네, 이십칠 킬로미터 삼십 분 걸려서 철산동으로 이동했습니다. 잘 나오긴 했는데 비가 넘어서 콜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제가 저 밑으로 경찰서 쪽으로 내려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또 주유소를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찾느라고 많이 헤맸습니다. 시간에 걸려서 죄송합니다. 그러셔서 그냥 왔네요. 네, 제가 세 번째 콜 잡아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좀 제가 대기하고 있었는데요. 목감으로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. 바로 잡았습니다. 거리는 오백 미터인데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아이비케이 도착했습니다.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감 도착했습니다. 예, 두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제가 이 목감 사거리 왔는데요. 여기에서 평소 같으면 이 콜이 있는 곳인데 지금 뭐 연휴니까 콜이 없습니다. 대리기사 사장님하고 택트에서 뭐 강남으로 나가든지 어딜 나가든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안양이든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킬로미터 십육 분 걸렸습니다. 먼 거리는 아닌데 사실은 이게 남쪽으로 내려오면 안 되고 북쪽으로 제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안양 대동문고 앞에 왔습니다. 택틀에서 왔네요. 제가 여기서 첫 차를 기다렸다가 첫 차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올라가는 콜이 있으면 좋겠네요. 첫 차가 꼭 나오겠습니다. 이 버스를 타고 석수역 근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천육백이십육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제가 공덕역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홈 근처 강을 건너오지 못하고 제가 안양까지 복귀해서 대중교통을 통해서 공덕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오늘은, 어, 세 건으로 마감을 합니다. 오늘도 역시 늦게 나와서 상당히 어려웠는데요. 그래도 목감까지 가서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은 세 콜로 마감하겠습니다. 콜마노, 티맵, 카카오 이렇게 세 건에서, 어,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내일은 어디에 갈까요? 기대하는 마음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